네, 안녕하세요. 대천천 네트워크 교육팀장 김정화입니다. 대천천 네트워크 2021년 환경교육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대천천 네트워크 환경교육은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을 깨닫고 생태계를 탐구하며 즐거움을 느끼고 환경지킴이가 된다는 활동 목표로 지역 주민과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유치원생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부터 현재까지 2,560명이 참여하였습니다. 대표적 프로그램으로 대천천 생명학교, 대천 로드로 가다, 다행복 공감학교, 맹꽁이 학당, 찾아가는 환경교육이 있습니다. 대천천 생명학교는 대천리 초등학교와 화명초등학교를 전교생을 대상으로 올해는 하천 생태환경과 생물 다양성의 관계를 이해하고 또 깨달아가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대천천 주변의 자연물로 나만의 가방을 만들어보고 그리고 교과와 연계하여 모래를 만들어보는 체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징검다리에 아이들이 만든 작품 사진입니다. 물길을 걸으며 하천에 있는 생물들을 스스로 관찰하고 탐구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화명초등학교는 바로 학교 아래 하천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내 학교 앞에 흐르는 하천을 직접 체험하면서 물고기도 관찰하고 대나무 물총을 만들어 신나는 물놀이도 하였습니다. 대천 로드로 가다는 우리 북구 지역의 초등학교와 중학생들이 각 학교에서 신청한 장소 대천천이나 화명수목원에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대천천에 와서 처음 오는 아이들도 있고 선생님도 처음 와보시기도 했는데 이 지역에 이렇게 맑은 하천이 있고 생물들이 다양한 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고 하천이 정비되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있었다는 것을 꼭 설명해주고 우리가 이렇게 환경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도 친환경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걸 말해주면 그렇게 하겠다고 꼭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느껴보는 수업이 아이들에게 열 마디 말보다 낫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화명수목원에서 진행한 수업은 화명수목원에 있는 대천천으로 내려오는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을 바로 볼 수 있는데 이 계곡물을 통해서 아이들이 교과서에서만 듣던 녹색댐이라는 그 단어를 이해할 수 있는 녹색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고 가을이라서 씨앗이나 또는 열매들을 관찰하고 또 화명수목원에는 여러 가지 식생이 있기 때문에 못 보던 식생들을 보면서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을 깨닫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활동 모습입니다. 건명여고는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인데 지역의 수질을 조사해야 된다는 신청이 들어와서 직접 가서 대천천 수질 검사를 하고 직접 수질 지표종을 잡아서 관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역시 대천천 지역에 있다는 게 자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현장 중심은 우리가 실내에서 하는 수업보다 이렇게 우리 어린 친구들도 직접 체험해보고 지금 탐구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집중해서 스스로 탐구하고 관찰하는 그런 현장이 옆에 있어서 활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물고기 채집과 관찰을 할 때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올해 초여름에 큰 충격을 한번 받았습니다. 제가 먼저 화면을 먼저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 초여름이었는데 가족들이 뜰채와 족대를 가지고 나와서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이렇게 가두어 두었는데 이게 다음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너무 큰 충격을 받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그 채집 관찰을 할 때 아이들에게 물고기를 한 마리씩 잡아오게 해서 이제 물속에는 호흡하는 산소가 있기 때문에 오래 잡아두면 물고기가 죽고 많이 잡아두면 더 빨리 죽기 때문에 빨리 놓아줘야 된다고 이해를 시키면 아이들이 금방 가서 놓아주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느껴야 다음에 가족들하고 체험을 할 때 부모보다는 더 아이들이 물고기를 많이 잡아 가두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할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 물고기를 한 마리씩 잡아서 남겨서 관찰을 마지막에 하고 친구들이 잡은 것은 곧바로 놓아주게 그렇게 계속 이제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너무 안타까워서 북구청에 여름 기간이라도 좀 나와서 계도 활동을 해주었으면 좋겠다고 요청을 해보았는데 인원이 배치가 되지 않아서 대천천의 여름에 환경정화 활동 하시는 분들께 부탁을 해가지고 이제 하루에 한두 번은 오르내리면서 계도를 해주셨고 저희들도 대천천을 오가면서 좀 자주 오가면서 이런 계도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사실을 이제 이해를 하고 우리 하천은 우리가 지킨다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물고기를 놓아줄 때 서로 놓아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관찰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놓아주려는 그 마음을 키우는 그런 환경을 위해서 하는 활동을 계속해 나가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꾸는 만큼 우리가 즐길 수 있다는 그런 환경운동을 해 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